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아멘. 그럼 이제 주님께서 오시는 때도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러면 노아의 때가 어떤지 우리가 이제 또 알아봐야 되죠. 그래야 노아의 때가 어떤지 보고 그 상태로 주님께서도 이제 오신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노아의 때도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되겠죠. 여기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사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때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깨어 있으라고 그랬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뭐 이 양식은 뭐 여러분이 잘 알듯이 영의 양식, 말씀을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말씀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이렇게 써 있는 것은 우리 보고 이제 노아의 때와 같은데 너희가 깨어 있어야 되겠다, 이런 얘기고요. 어, 여러분이 잘 알듯이 우리가 어, 깨어 있어 기도하라, 항상 깨어 있어 기도하라, 이런 게 있죠. 종말이 오면 너희가 깨어 있어 기도하라, 이런 얘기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도 나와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너희가 항상 깨어 있어 기도하라. 이게 종말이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아 때도 그랬다는 거죠. 노아의 때도 노아가 특별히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것이 우리는 그냥 가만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유 하나님이 선택하셨으니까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있고 그냥 뭐 자기 맘대로 살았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선택해서 은혜를 주셨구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사실 은혜를 받았더라라는 말은 은혜를 입었더라, 그 말은 그가 기도하기를 발견했더라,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도하기를 발견했다. 아, 그가 아, 지금 시대에 우리가 아 시대가 이렇구나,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 깨어있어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거를 발견한 거예요. 그 노아가 그 시대에 그걸 발견한 거예요. 왜냐하면 노아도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주변의 친척들과 가족들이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때는요. 그건 뭐 거의 다 하나님 믿는 사람. 왜냐하면 한 민족이니까 그때가 이 노아의 때는, 때는요. 그러니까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아, 이 세상에 어, 이 노아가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막 생긴 거예요, 이 사람한테. 그걸 이제 은혜를 입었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에게 만약에 어, 뭐 시대가 뭐 그래, 어, 좀 있으면 종말이 오겠네, 어, 뭐 예수님 오시면 오시는 거지 뭐 종말이네, 어, 어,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교회를 못 살게 굴고 막 그러지? 이렇게 하면서도 자기는 정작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기를 자꾸 피하는 거예요. 기도가 자꾸 마음속에 안 생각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은혜를 못 받은 사람이다. 이 사람은 은혜를 못 받은 사람이다. 노아라는 사람은 계속 뭐가 속에서 막 생기냐면, 야, 기도해야 되는데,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막 이런 게 자꾸 생기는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 그 사람을 뭐라 그러냐? 은혜를 입었다. 그런 은혜를 입었다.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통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과의 교통을 여러분 놓치면 이 세상에서 다 놓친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이 죽을 때 또는 심판받을 때 다 없어지잖아요. 어차피. 그런데 노아는 그거 하나를 놓치지 않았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걸 놓치지 않았다. 하나님과 기도하는 걸 놓치지 않았다. 이런 사람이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우리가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라. 이것이 이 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야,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기도할 마음이 자꾸 생긴다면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노아 시대의 노아처럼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이렇게 꼭 생각하시고, 아, 내가 이때는 꼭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합니다. 우리가 창세기로 돌아가서 노아 시대는 어떤가, 요걸 한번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우리가 육 장의 육 절하고 팔 절 우리가 한번 봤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근심이 근심이 아니라 사실은 어떤 거라고요? 하나님 마음의 위로. 야, 내가 이 사람들을 만들고 내가 후회스럽다, 한탄스럽다, 괴롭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자기의 어떤 슬픔, 나의 그 위로, 자기를 위로하는 거죠. 자기를 위로한다. 그러니까 사람을 만들었는데 이 사람들을 죽일 수 없어요. 이 사람들을 미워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자식이에요. 여러분의, 여러분의 자식이 아무리 말썽 피워도 아, 자기 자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자기의 위로, 자기의 슬픔, 아버지의 마음의 그 슬픔, 그걸 가지고 있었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니까 아버지의 슬픔 가운데 있는 그 아버지의 슬픔을 노아는 어떻게 했다? 알았다, 그 말이죠. 기도했으니까. 이 사람은 지금 은혜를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노아만 뭘 알았다? 하나님의 슬픔을 알았다, 그 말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슬픔을 노아만 알았다. 자, 지금 이 시대가 어두워지고 있어요. 앞으로 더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종말의 시대에 그 아버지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그거를 우리가 파악해야 된다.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노아처럼 은혜를 입는 거죠. 그게 은혜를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교통은 알아야 교통하잖아요. 대화라는 게, 기도라는 게 말이에요, 대화하는 거거든요. 그럼 대화는 어떤 사람하고 대화해요? 서로 말이 통해야 대화하는 거거든요. 서로 말이 안 통하면 대화가 안 되죠. 그러니까 말이 통해야 된단 말이에요. 말이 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서로 알아야 되겠죠. 서로 잘 알아야 말이 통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왜, 왜 배우는 거예요? 기도하려고, 기도 잘하려고, 대화 잘하려고, 하나님하고 교통하려고 말씀 배우는 거예요. 말씀 배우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 잘하셔야 돼. 말씀을 배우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말씀을 배우면 하나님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고, 하나님 마음을 알면 나하고 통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기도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 이 시대를 생각하면 눈물도 나고 그러는 거죠. 눈물이 메말라 있는 이 시대에 여러분과 제 눈에 눈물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눈물이, 눈물이 마르지 않는 사람, 이건 축복받은 사람이라 이거예요.
눈물이 마르지 않는 사람은 그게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눈물이 메말라서 하나님 생각만 해도 눈물도 안 나오고, 에? 교회 생각만 해도 눈물이 안 나오고, 종말을 생각해도 눈물이 안 나오고, 사람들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생각해도 눈물이 안 나오는 이 사람들은 그건 마음이 너무 냉랭, 냉랭해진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모르는 거야. 그 아버지가 얼마나 슬프겠냐고. 노아 홍수 때 사람들은 어, 저 사람들 잘 죽네, 뭐 잘 죽었네, 야, 잘 멋있게 죽는데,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죽어, 죽는다는 심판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리고 세상이 그렇게 험난하다는 걸 알았을 때 노아는 가만히 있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의 눈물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슬픔, 하나님의 슬픔을 전혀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가 은혜를 입었더라. 그 말입니다. 자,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눈물이에요. 저는 그래서 노아 홍수를 그냥 홍수가 내렸다, 심판했다 이렇게 보지 않고 하나님이 눈물을 흘리셨다 이렇게 제가 본 것입니다. 몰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게 보인다. 그게 생각이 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진짜 그때 펑펑 우셨을 것이다. 그 하나님이 우시는 그 장면을 저는 목격한다. 그게 제가 깨달아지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 제 마음속에도 하나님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 마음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눈물을 흘리시는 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홍수는 그냥 홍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물이었다 그랬고요. 그리고 이제 눈물을 흘리시니까 그 위에서 비 내리니까 비 내리는 거하고 밑에 물하고 가운데 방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디에 딱 갇혀 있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눈물 안에 갇혀 있는 거라고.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이 교회를 사는 것은 즐겁다고 즐거운 게 아니라 사실은 어디 속에 갇혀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 속에 딱 갇혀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물 안에 갇혀서 사는 거다. 예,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맨날 헤헤헤 한다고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야, 즐거워야지. 물론 그렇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니까. 그렇다고 헤헤거리며 살아요? 기독교인들이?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인들은 아버지 하나님만 생각하면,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죠. 십자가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죠. 주님의 채찍 자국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죠. 그게 진짜 아버지의 눈물 안에서 살고 있는 노아의 방주다. 그 비 속에 가두어져 있는 노아의 방주다. 그 방주 안에 있는 노아만 아버지 마음을 이해하고 있었다. 그 아버지의 눈물 속에 살고 있었다. 저는 그렇게 이 부분이 깨달아지고 보여진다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호흡하는 생물들이요, 모든 호흡하는 생물, 그때 당시에 노아 홍수 때 모든 호흡하는, 숨을 쉬는, 이 세상에 숨을 쉬는 모든 것들은 다 비에 멸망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뭐에 눈, 멸망당했다고요? 아버지의 눈물에 멸망당했다. 그 아버지의 눈물 안에서 그들을 죽여야 하니까 그 슬픔이라는 그 고통을 누가 알겠냐고요. 예, 그걸 노아만 알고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노아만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노아만 그것을 알았다, 이런 말이에요. 자, 지금 시대에도요, 증인들을 찾습니다. 성령이 오시면은 권능을 받게 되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증인을 만든다. 그래서 하나님의 증인이 필요한 거죠. 창세기 십팔 장에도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가야 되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딱 직접 가도 되는데 멀리 돌아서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아브라함이 저기 멀리 살아요. 이쪽에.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여기라면 하나님이 여기로 직접 가서 멸망시키면 되는데 <laughs> 아브라함 여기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돼? 직접 가는 게 아니라 자기 증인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찾으러. 그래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아브라함하고 얘기하고 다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 길을 돌아서 간 거예요. 아브라함 때문에. 아브라함을 찾은 거죠. 왜? 아브라함이 증인이 돼야 되니까. 자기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가야 된다는 것을 누군가에게는 얘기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아무도 안 알려주고 그냥 멸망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소돔과 고모라를 왜 멸망시키는지를 누군가에게는 얘기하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증인이라고요. 그게. 그게 여러분에게 만약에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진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진다면 말이에요. 그게 증인이야. 그래서 목사는 그냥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증인이에요. 증인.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권능을 받아. 그러면 증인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전달하는 자가 된다는 거죠. 그게 양식을 때를 따라 나눠주는 자. 그 사람들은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 그래요? 그 복 받은 사람 그런 걸 복 받은 거라 그래요? 아, 그러면 나도 그런 증인 되고 싶습니다. 그래야죠. 하나님 마음을 깨달아야죠. 말씀을 깨달아야죠. 하나님은 그 시대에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물론 다 관심 있죠. 자기 자녀들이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관심을 가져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하고 얘기하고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막 이게 성경이 쓰여진 것이 아닌 거죠. 증인을 찾은 거지. 이 시대도 증인을 찾아요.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증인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나는 이 세상을 멸망시킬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나는 재림할 수밖에 없고 나는 너희를 데리고 갈 수밖에 없다. 이때 네가 나의 증인이 되라. 어떤 사람이 멸망당하고 어떤 사람을 데려가는지 그거 내가 너에게 증인 삼겠다라는 그 증인이 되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게 양식을 때를 따라 나눠주는 자예요. 그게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죠. 노아가 그걸 입은 거예요. 그 은혜를 입은 거라. 증인을 찾아.
그러니까 그냥 막 아무나 찾는 게 아니고 증인을 찾아서 그 증인을 시켜놓고 자기는 심판도 하고 구원도 하는 거예요. 증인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율법을 담당했던 율법을 누가 받았어요? 모세가 받았어요. 그가 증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의 증인, 말씀을 맡은 자가 된 거예요. 신약에서는요, 예수님이죠. <laughs> 예수님이 말씀을 맡은 자예요. 말씀을 맡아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모세가 전달하는 거고, 그래서 모든 구약의 사람들은 다 율법을 모세가, 모세가 줬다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다. 그래서 모세가 우리의 증인이요, 율법이 우리의 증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구약 성경 사람들은 살았고, 신약에서는 예수가 증인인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율법을 이 땅에 전달하는, 복음으로 전달하는 이제 증인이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증인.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이 어떻게 모세와 예수 이 두 증거자를 통해서 구약과 신약을 알게 된 거죠. 어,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거예요. 그러니까 증인은 반드시 필요하다. 마지막 때도 반드시 증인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렇게 마지막 때 증인. 그러니까 하나님은 증인을 찾는다. 그런 얘기가 되고요.